오늘 어, 팔 일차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곳은 어, 충주, 어, 좀 더 걸어가면은 비내섬이 나오는데요. 저 건너편으로 어, 안개가 너무 자욱해서 지금 강 건너편이 어, 보이지가 않습니다. 제가 걸어가는 이 도로 쪽도 거의 뭐 시야가 뭐 한 이십, 삼십 미터 밖에 나오지 않아요. 어, 이렇게 안개가 많이 낀 날은 저도 어, 태어나서 처음 걸어보는 것 같습니다. 한강 천삼백 리 걷기 프로젝트 일환으로 어, 중국 장가계 한글학교 돕기 대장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여기는 충주 오늘 팔 일차인데요. 어, 북여울교라고 어, 한 이 년 전쯤 되나? 어, 그 전까지는 이 한강 이 양쪽에 있는 앙성면과 소태면, 지금 어, 다리라고 하긴 그렇고 여울교 같이 이렇게 어, 다리를 만들었는데요. 어, 한 이 년 전만 해도 여기는 이쪽 마을 사람과 저쪽 마을 사람들이 배를 타고 건너던 어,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여울교, 북여울교가 만들어져서 어, 차도 좀 다니고 어, 사람도 다니고 이제 편하게 어, 지낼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어, 안개가 너무 자욱해서 아, 이 양쪽으로 어, 날씨만 좋으면은 참 그림이 배경이 좋은 곳인데 안타깝네요. 그래도 안개가 이렇게 낀 날 제가 아, 또 걸어 본다는 <laughs> 또 그런 또, 어, 추억이 만들어지니까 저도 뭐 기분은 좋습니다. 어, 조금만 더 가면은 어, 지금 안개로 그렇지 제 뒤로는 아, 저기가 이제 비내섬인데 유명한 곳이죠. 그런데 아, 지금은 안개로 전혀 볼 수가 없네요. 안타깝습니다. 저는 조금 전에 아, 북여울교를 지나서요, 어, 조금 이제 걸어왔는데 여기 오다 보면은 조대 슈퍼라고 있어요. 어, 제가 이제 가끔 여기 걸으러 오는데 여기가 어, 남한강길, 자전거 길도 좋고요. 걷기에도 참 좋은 길입니다. 그래서 저도 종종 한 번씩 찾아오고, 여기 조대 슈퍼에 오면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끓여주는 라면이 너무 맛있어서 어, 여기는 꼭 제가 들리는 곳인데요. 오늘은 어, 할아버지께서 지금 밭에 가신다고 나가셨고요. 할머니께서 이제 가게를 지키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할아버지께서 여기 보시다시피 어, 커피를 한 잔 어, 춥다고 따뜻하게 마시라고 어, <laughs> 선물로 어, 이렇게 주셨습니다. 아, 여기 많은 분들이 또 조대 슈퍼를 또 한 번씩 들려서 어, 라면도 맛있게 또 먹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지금 어, 충주에서 어, 강원도 원주로 지금 가고 있는 어, 길입니다. 어, 여기는 어, 남한강 어, 국토종주 자전거 길인데요. 어, 여기는 뭐 시간 날 때 자주 걸으러 왔던 길이라 어, 뭐 눈 감고도 어, 갈 수 있는 길이죠. 어, 지금까지는 거의 어, 지피에스를 켜가지고 어, 지리 어, 지도를 보면서 걸어왔는데, 뭐 원주에서 서울까지도 자전거 길을 따라 수차례 여러 번을 걸어서 왔다 갔다 해가지고 뭐 우리 집 앞 동네를 걷는 느낌. 지금도 조금만 더 가면은 강원도 원주, 제가 살고 있는 원주에 도착을 한다는 생각에 몸도 마음도 좀 가벼워지는 것 같습니다.
아, 한강이 어, 원주를 관통하는 건 아니고요. 부론면이라고 어, 흥원창도 있고 거기를 어, 원주를 살짝 스쳐서 지나가는 곳이죠. 흥원창이라고, 아, 옛날에는 거기가 이제 배가 다니다가 쉬고 물건들 내리고 어, 뭐 그런 곳이었는데 지금은 뭐 흔적만, 흔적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어찌됐든 계속해서 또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길이라 어, 편해요. 중국 장가계 한글학교 돕기 일환으로 한강 천삼백 리 걷기 프로젝트 대장정을 어, 걷고 있는데요. 어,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안개로 인해서 특히 어, 지금 걷고 있는 충주 여기 비내섬에서 이제 부론 여주로 가는 길인데요. 안개가 너무 자욱해서 정말 멋진 사진과 풍경을 담을 수가 없어서 너무도 안타깝다는 생각이 드네요. 참, 어, 볼 것도 많고 좋은 곳인데 오늘은 유난히 어, 안개가 너무 많이 끼어서 어, 제 뒤로도 지금 뿌옇게 한 시야가 이십, 삼십 미터 정도밖에 안 나와요. 아, 참 안타깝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아, 좋은 그림이 많은 동네인데.
네, 저는 지금 충주를 걷고 있는데요. 어, 앙성면 자전거 길을 걷고 있습니다. 어, 한 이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이제 강원도 원주 부론면에 어, 도착을 하는데요. 여기 자전거 길을 내내 걷는 동안 지금 어, 모 부대 어, 천리행군을 하고 있습니다. 한 십 킬로미터 가까이 오 킬로미터.